아브라함이 급히 장막에 들어가 사라에게 이르되 속히 고운 가루 세 스아를 가져다가 반죽하여 떡을 만들라 하고, 아브라함이 또 짐승떼에 달려가서 기름지고 좋은 송아지를 취하여 하인에게 주니 그가 급히 요리한지라. 참 일 등 대접 아닙니까? 부인에게 밀가루 반죽을 해서 아주 맛있는 빵 굽고, 또 무리 가운데 가서 아주 살찌고 좋은 고기가 연한 송아지를 끌고 와서 이를 종에게 주어서 잡게 했었습니다. 성경 말씀에는 남에게 대접을 받고자 하는 자는 남을 먼저 대접하라고 말씀했습니다. 말로서 남을 대접하고, 사랑으로 남을 대접하고, 물질로 남을 대접하면 언젠가 그 대접이 돌아오게 되는 것입니다. 이 세상에 실제적으로 여러분 공짜는 없습니다. 정말 공짜는 없어요. 저 미국 텍사스주에 가면은 한국인 의사가 큰 농장을 가지고 있습니다. 굉장히 큰 농장이고 뭐 아주 큰 부자입니다. 그런데 그 의사가 왜 그렇게 큰 부자가 되었냐면, 하루는 아침에 세브란스 병원 의사로서 출근을 하는데 쫙 들어가는데 택시 한 대가 쫙 오더니만 병원 입구에 덜컥 대입니다. 그런데 백발이 성성한 노인 한 사람이 내린데 미국 사람이에요. 근데 택시 운전사하고 말이 안 통해가지고서 택시비 때문에 승강이 벌어졌습니다. 그래, 이 노인은 열심히 뭐 메타기를 손가락으로 가르치면서 이 메타기에 나온 대로 내가 택시비를 줘야 하니까 택시 운전수는 메타기는 소용없다. 아침 출근 시간에는 메타기 보고 안 한다. 우리가 달란 대로 줘야 한다. 이게 말이 안 통하니까 서로 얼굴을 붉히고 막 손을 이라고. 그러니까 이 영감님의 눈에 눈물이 글썽글썽했습니다. 그런데 그 많은 의사와 직원들이 출근 시간에 올라가면서 못 본 채 가는데 이 의사 선생은 그 옆에 갔습니다. 가지고서 공손히 인사를 하고 영어를 하니까 왜 그렇습니까? 그러니까 내가 우리 마누라하고 한국에 여행을 왔는데 우리 마누라가 식중독이 걸려가지고서 이 세브란스 병원에 입원을 해놓고 내가 나을 때까지 매일같이 우리 아내를 찾아봅니다. 근데 오늘 택시를 타고서 왔는데 왜 택시 운전사가 저기에 메타기에 나온 그대로 돈을 안 받고 더 돈을 달라 그냐 말이에요. 끝나 외국인이라고 해서 나를 속이는 거 아니겠는가. 그래서 이 의사 선생님이 자기 포켓에서 돈을 끄집어내서 운전기사에게 주면서 운전기사라고 꾸짖었습니다. 당신 이럴 수가 있느냐? 당신 한국 사람이라고 하면 이렇게 바가지 씌우겠느냐? 외국인이라고 해서 이렇게 바가지 씌우는 게 어려냐?
그러고 난 다음에 같은 한국 사람으로 정말 미안하다고, 이 아직 택시 기사들이 훈련을 받지 못하고 그래서 그렇다고 용서해달라고. 그러니까 그 영감님 막 울더랍니다. 그 여러분 객지에 와서 외로운데 어려움을 당할 때 도움을 받으면 그게 얼마나 큰 마음의 감격을 줍니까? 막 눈물을 흘리더랍니다. 그러면서 그 영감님이 명함 한 장을 달라고 하더래요. 근데 영감이 보니 뭐 별 볼일 없이 다 늙은 영감이 옷도 아무렇게나 입으니까 그냥 명함 한 장 줬어요. 그런데 그 영감님이 어떤 영감이냐면 텍사스에서 큰 농장을 가진 백만장자예요. 그리고 잊어버렸는데 이 노인이 이제 미국에 들어가서 수년이 지나고 난 다음에 그 부인도 세상을 뜨고 영감님이 세상을 뜰 때 자기 변호사를 불러다가 유언을 하는데 그 영감님이 뭐냐면 명함을 내놓으면서 저 한국의 세브란스 병원에 아무개라는 의사인데 이 사람에게 내 모든 재산을 상속한다. 그래가 호박이 넝쿨째 떨어져 버리고 말았어요. 보십시오. 조그마한 친절이 그것이 세월이 흘러가면서 자꾸 눈사람처럼 커져서 커져서 그 영감님의 가슴 속에는 깊은 인상을 남겨놓았었습니다. 그래서 그가 죽을 때 그 의사에게 받은 그 친절이 못내 잊을 수가 없어서 자기의 재산을 그 의사에게 다 내줬. 이러므로 성경 말씀 히브리서에도 보면 너희가 손 대접하기를 등한히 하지 마라. 부지불식간에 천사를 대접할 수 있나니라고 말했습니다. 바로 이 아브라함이 그렇게 한 것입니다. 손, 손님을 열심히 잘 대접하다 보니까 자기도 모르는 사이에 그 천사를 대접하고 말았어요. 그래서 천사를 대접한 결과로 큰 축복을 아브라함이 받았거든. 우리는 자세히 살펴보고 천사인가 마귀인가 알아보고 대접을 해야 돼요. 그 잘못 대접해서 마귀를 대접했다가는 박살난다고. 나는 이 성경 말씀에 크게 감동을 해서 불광동에서 목회할 때, 야, 천사를 대접해야 된다. 그때 우리가 얼마나 가난했습니까? 찢어지시 가난할 때인데 육군 소령 마크를 달고 여기 십자가를 탁 달은 군복을 입은 군목이 왔어요. 자기는 군목 소령인데 그 근처 고아원에 왔다가 우리 교회에 와서 철야를 하고서 가겠다. 그러고 왔다 가는데, 아니 나는 그래도 단칸방이라도 자는데 군목 소령인데 어떻게 철야를 합니까? 그래서 아니 뭐 내 아무것도 없지만 내 방에 들어와서 자자 그랬습니다. 그래 내 속으로는 야, 손 대접하기를 힘써라 했는데 나야말로 모범적이다. 그래서 우리 그때 빵밖에 없었어요. 밀가루 빵. 그 밀가루 빵을 갖다가 반쪽을 나누어 가지고서 그분하고 나하고 먹고 물 마시고, 그리고 밤에 성경 이야기를 하는데 하따 성경은 그렇게 잘 알아요. 그 내가 영 뭐 나는 그때 전도사 시절이고 그 목사니까 내가 그 앞에서 아주 무릎을 꿇었다고요. 그래서 그날 자고, 그럼 내일 아침 새벽 기도를 인도를 해 주십시오. 그러니까 아 나는 여기 손님으로 왔으니까 조전도사가 새벽 기도를 인도하시오. 나는 은혜를 받을 테니까. 그래서 내가 참 고이고이 책 몇 권 거기 두고 내 주일날만 입는 옷 한 벌 있습니다. 그건 정말 모셔놓아요. 그 이외에는 아주 헐무리한 옷을 입죠. 새벽기도도 헐무리한 옷을 입습니다. 주일날 수요일날 입고 나갈 옷 그 한 분, 그 백장도 있으니까 벽에다가 딱 싹 그러는. 근데 그 녀석이 이야기하면서 자꾸 내 옷을 쳐다보더라고. 그래서 내가 그 왜 저 옷을 자꾸 쳐다보나 그렇게 생각을 했는데, 아침에 가서 새벽 기도를 내가 설교를 하고 기도를 하는데 밖으로 나가더라고요. 그래서 화장실에 가는가 보다 그렇게 생각했어요. 그래서 우리는 뭐 아침에 설교하고 난 다음에 한, 한 시간 내지 두 시간 새벽 기도를 하고 들어오는데, 내가 손님이 있고 하니까 나 한 시간쯤 기도하고 와서 빨리 대접을 해야 되겠다고. 그래서 부랴부랴 기도를 마치고 방에 들어오니까 말 같네. 내가 덮고 잔 혼이불 그 호청 뜯어가지고서 거기에 내 있는 책하고 그리고 내 그 단불 신사복하고 다 싸가지고서 가지고 가버려. 손, 손 대접을 잘못하다가 박살나버리고 말았어. 나는 천사를 대접한 줄 알았는데 사탄을 대접을 했어. 근데 저는 마음이 굉장히 약한 사람이에요. 나는 이 사람들을 이 강하게 대접하, 그걸 못해요. 그런데 몇 년이 지나고 난 다음 그 녀석하고 부딪혔습니다. 그 부딪힌 자리에서 희한한 데 부딪혔어요. 서울 시내에서 내가 화장실에 좀 가야겠다 싶어가지고서 소변을 보러 갔는데 그놈도 소변을 보러 왔어요.
딱 만났는데 그 나를 보자마자 기절초풍을 하는 겁니다. 내가 그때 가서 뒷덜미를 잡고 이놈을 갖다가 혼을 내줘야 되겠는데 마음이 약해가지고서, 아이고 옛날에 내 양복 가가지고서 지금 출세해서 잘 산 줄 알았지만 지금도 저 사기꾼이 돼 있구나. 그러고 말았습니다. 날 보더니 뭐 혼비백산에서 걸어 나가는 건데 뒤에 가서 잡질 않았어요. 그러니까 여러분 손을 대접할지라도 아주 잘 분별하고 대접을 해야 돼요. 무조건 하고 손 대접에다가는 사기를 당할 때가 많습니다. 나는 그런 사기를 여러 번 당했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요사이는 손 대접할 때 참 기도 많이 하고 진짜인지 가짜인지를 아주 분별해가지고서 그래가 손 대접을 한다고요. 서대문에 있을 때는 신학생이라고 와가지고서 올 때 갈 데 없이 쭈그려 있기에 교회에서 잠재우고 교회 사무실에서 자도록 해주고 돌봐주는데 주일날 저녁에 금고를 깨가지고서 금고에 있는 돈 하나도 없이 다 가지고서 달아나 버렸습니다. 그때 우리 교회가 얼마나 가난할 때입니까? 하늘이 무너지고 땅이 무너집니다. 한 주일 연보를 다 가져가 버렸어요. 근데 그놈도 또 내가 만났어요. 긴 세월이 지나고 난 다음에 내가 이정부 장로교회에 가서 부흥회를 인도하러 갔는데 강단에 서서 설교를 하려고 올랐으니까 그 도둑놈이 그 교회에 와서 앉아있더라고요. 그때도 내가 용감했으면 거기에서 목덜미를 잡았을 것인데 그 돈 가지고서 회개하고 새 사람 될 줄 알았는데 막 그 교회도 도둑질하러 왔는가 봐요. 그 다음 세월이 지나고 난 다음 우리는 하나님께 축복을 받아서 교회도 잘 되고 저, 저도 아주 모든 환경이 좋았을 텐데 영 죽게 돼가지고서 나를 찾아왔어요. 나를 찾아와가지고서 자기가 죽을 죄를 지었으니 다시 자기를 한번 도와달라고 그래서 나는 너가 교회 돈 훔쳐간 그 돈을 가져와서 하나님 성전에 내놓기 전에는 너가 무슨 말을 해도 믿지 않는다. 교회 돈을 훔친 너를 내가 어떻게 용서해 줄 수 있냐. 내 돈을 훔쳤으면 용서해 주겠는데 하나님이 돈을 훔친 너를 어떻게 내가 해주겠냐. 그래서 노아는 좋습니다만 아마 그 사람 오래 살지 못하고 아마 죽었을 겁니다. 병도 몸도 병 돌고 형편없어요. 그러니까 남의 돈 사기치고 이렇게 하나님 교회 사기치고 한 사람 치고 그 결말이 절대로 좋지가 않습니다.
뭐 그런 경험 말하려면 내가 상당히 많이 말할 수 있어요. 삼십 년 목회를 했으니까 삼십 년 동안 많은 사람에게 속기도 하고 또 많은 사람 도와주고 난 다음 좋은 결과를 얻게 된 것입니다. 여기 아브라함은 마침 대접을 한 것이 하나님과 천사 둘을 대접해서 정말 좋은 일인 것입니다. 그런데